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퍼퍼랄라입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과 승부안을 가지고 있죠. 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타자입니다.
유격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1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최대 안타를 때려내는 선수죠. 단점을 찾아보기가 거의 힘든 타자예요.
투수 정면 투수 잡아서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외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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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역시
홈런입니다. 홈런!
홈런!
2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아, 대단합니다. 저 홈런 한 방으로 팀 분위기 확실히 바꿔놓았죠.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번 득점으로 공격이 더욱 거세질 것 같네요.
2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홈런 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유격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실점 없이 공수가 교대됩니다.
아, 이번 공격 찬스를 잘 살렸네요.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과 승부안을 가지고 있죠. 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타자.
원 스트라이크 2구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1루수 잡아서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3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알고도 치지 못하네요.
투수 공을 뿌립니다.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아, 스트라이크 존에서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실투가 거의 안 보일 정도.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까 커브
투수 던질 준비 1, 2간 1루수 잡아서 2사 악바리 근성이 빛나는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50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유격수죠. 만약 이 선수를 출루시키면 투수들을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실투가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제구가 잘 되네요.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약간 빠졌습니다. 볼.
투수 제구가 잘 안 되네요.
리드도 잘 됐답니다.
1 and 2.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투수 잡아서 점수를 내지 못하고 수비로 넘어갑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정중앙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방망이에 제대로 맞아서 타구 자체가 아주 좋았어요.
노아웃. 주자 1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강정호 선수는 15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의 대기록, 홈런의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정면 유격수 잡아서 여기서 병살타가 나오는군요.
야수 정면으로 가는 바람에 더블 플레이가 되었네요. 타자
초구 큽니다. 뒤쪽 타자가 친 타구가 높게 담장 넘어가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한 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완벽한 스윙이었어요. 배트에 맞는 순간 넘어갔다고 봐도 되는 타구였어요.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큽니다. 뒤쪽 타자가 친 타구가 높게 떠가면서 담장 넘어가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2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 2간 2루수 잡아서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투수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정면 투수 잡아서 실점 없이 공수가 교대됩니다.
오늘 수비수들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
무사 황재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매년 꾸준히 자기 몫을 잘해주는 선수인데요. 공수주에서 아주 좋은 활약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페어!
2루수 잡아서 무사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투수 정면 2루수 잡아서 아웃됩니다. 아웃. 초구 이 타구는 큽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2루로 한 발의 차이로 아웃됩니다. 득점 없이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선수들 타격에 더 집중을 해야 돼요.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 1, 2간 2루수 잡아서 원아웃. 날쌘돌이 이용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과 선구안을 가지고 있죠. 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타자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꽉 찬 공이었습니다. 좋았어요.
투 스트라이크. 3구. 살짝 빠지는 공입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아주 공을 잘 골랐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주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아주 공을 잘 골랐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살짝 빠지는 공입니다. 볼입니다.
아, 스트라이크존에서 깨끗한 것이 나왔습니다.
그런 걸로 속이는 거?
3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약간 빠졌습니다. 볼넷. 1루 견제. 초구 1, 2간 2루수 잡아서 더블 플레이가 나오면서 아까운 찬스를 놓칩니다. 1구 스트라이크.
좋은 공이네요. 제구가 아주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저 선수의 수비 하나하나로 분위기가 완전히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윙. 방망이가 돌아간 원 스트라이크. 투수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1, 2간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습니다.
정말 어려운 타구임에도 불구하고
1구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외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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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홈런입니다. 홈런. 투런 홈런입니다.
아, 투수가 좀 더 신중했어야 할 공이었어요. 타자가 잔뜩 노리고 있는데 결국 홈런이 나옵니다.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원 스트라이크. 2구. 메이저리그에서나 나올 수 있는 수비가 나왔는데요.
아, 저 선수 역시 명품.
원아웃. 주자 1루. 1, 2간 1루 잡아서 1루로 아, 세이프입니다. 투아웃. 주자 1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타격도 상당히 뛰어난 선수.
투 스트라이크. 투수 정면 2루수 잡아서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우리나라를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무사 주자 1루. 이서 높이 뜬 타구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주자 1루 견제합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높게 뜨는 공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저는 안 맞으면서 던졌는데 어땠네요.
아주 잘 맞았네요. 제대로 된 스윙입니다.
아웃됐어요. 마침표.
초구 투수 잡아서 실점 없이 공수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매년
높게 뜨는 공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아, 이거
아웃입니다. 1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3구 3루수 잡아서 투아웃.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과 스윙
투수 정면 유격수 잡아서 득점 없이 양팀 공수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2구 높게 뜨는 거 아웃 되는군요. 1구 투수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투수 와인드업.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높게 뜨는 거 2루수 잡아서 원아웃. 주자 1, 2루. 오늘 2, 1, 2간 1루수 잡아서 아, 세이프입니다.
또 안 먹혀.
원아웃. 주자 만루. 오늘 안타 없이 2타수 무안타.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2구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림 살짝 빠지는 공입니다. 볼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지금은 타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 3루 잡아서 아, 세이프입니다. 투아웃. 주자 1, 3루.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죠. 만약 이 선수를 출루시키면 투수들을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타자 꼼짝 못합니다. 루킹 삼진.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오늘 2타수 1안타. 안타자 손아섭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최대 안타를 때려내는 선수죠. 단점을 찾아보기가 거의 힘든 타자예요.
높이 뜬 타구 좌중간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역시 뭔가 해줄 때를 아는 선수네요.
초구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우중간 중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원아웃. 주자 1루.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이 선수 오늘 홈런이 있습니다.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넘어갑니다. 홈런!
정말 잘 받아쳤네요. 임팩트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정말로 큰 타구가 나왔습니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투수 초구. 투수 정면 유격수 잡아서 공수 교대됩니다.
오늘 수비수들 집중.
무사 오늘 2타수 1안타. 이 선수 오늘 홈런이 있습니다. 타자 중요한 상황에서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1구 투수 정면 2루수 잡아서 1사. 오늘 2타수 2안타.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정중앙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저런 볼은 놓치는 선수가 아니죠. 잘 치네요.
1사 주자 1루. 오늘 안타 없이 2타수 무안타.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 볼 뒤쪽 파울입니다.
다시 수 있나요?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공을 뿌림 타자 꿈쩍 못합니다. 루킹 삼진.
투수가 아주 좋은 공.
2사 주자 1루 1루 견제. 투수 와인드업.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2구 1, 2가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오늘 안타 없이 2타수 무안타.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국가대표 유격수답게 수비도 잘하고 타격도 상당히.
쭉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 키를 넘기는 타구입니다.
지금은 치기 어려운 공인데 정말 잘 때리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입니다.
타격 감각이 아주 좋네요. 이 선수 타격에 물이 올랐어요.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무사 주자 2루. 오늘 안타 없이 2타수 무안타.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지명으로
무사 주자 2루. 타자 여기서 방망이가 나갑니다. 스윙 삼진. 투수 와인드업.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2루 견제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잡아서 투아웃. 주자 3루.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최대 안타를 때려내는 선수.
2사 주자 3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아, 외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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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홈런입니다. 홈런. 홈런! 홈런입니다.
아, 역시 한방 있는 선수네요. 필요할 때 한 건 터뜨려 주네요.
득점에 중요한 2사. 오늘 3타수에 안타 하나 있습니다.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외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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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홈런입니다. 홈런. 홈런! 2점짜리 홈런을 뽑아냅니다.
아, 투수가 좀 더 신중했어야 할 공이었어요. 타자가 잔뜩 노리고 있는데 결국 홈런이 나옵니다.
투아웃. 오늘 3타수 2안타. 이 선수 오늘 투수 잡아서 이번 이닝 점수를 뽑아내면서 수비로 넘어간 노아웃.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2구. 높이 뜬 타구. 유격수 잡아서 원아웃. 오늘 2타수 1안타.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1루 잡아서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공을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3구 포수 뒤쪽 파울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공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볼.
지금은 타자가 잘 참았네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3루수 잡아서 투아웃. 오늘 3타수의 안타 하나 있습니다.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과 선구안을 가지고 있죠. 투수들이 가장 싫어하는 타자입니다.
3루수 잡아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정면 투수 잡아서 점수를 내지 못하고 수비로 넘어갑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중견수 높게 머리 위에 떴습니다. 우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1사 주자 2루. 오늘 3타수의 안타 하나 있습니다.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2루 잡아서 아웃됩니다. 아웃. 실점 없이 공수가 교대됩니다. 노아웃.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이제 하나 쳐줄 때가 되었는데요.
타자 중요한 상황에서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1, 2간 투수 잡아서 대타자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정면 투수 잡아서 투아웃. 오늘 3타수의 안타 하나 있습니다. 이 선수 높게 뜨는 거. 아, 아웃되는군요. 투수를 무사. 오늘 3타수 3안타입니다. 황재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매년 꾸준히 자기 몫을 잘해주는 선수인데요. 공수 중에서
아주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저 선수 역시 명품 수비수다운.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투수 정면 투수 잡아서 투아웃. 오늘 4타수 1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뛰어난 커트 능력과 선구안을 가진
아, 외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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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홈런입니다. 홈런. 솔로 홈런입니다.
아, 엄청난 파워네요. 쉽지 않은 공이었는데 이 공을 넘겨버리네요.
주자 홈으로 투아웃. 이 선수 오늘 홈런이 있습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타자 어림없는 스윙이 나오는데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윙 삼진입니다. 투수가 어려운 위기를 잘 막아냅니다. 중요한 상황에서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좋은 투수 교체 타이밍이죠.
초구 1, 2간 1루수 잡아서 1사. 오늘 3타수 무안타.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이번 타석에서 뭔가 하나 해줘야겠는데요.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오늘 컨디션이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중요한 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2사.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아, 이제 하나 치울 때가 되었는데요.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왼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오른쪽으로 가는 파울 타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아, 스트라이크 존에서 약간 벗어나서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살짝 빠지는 공입니다. 볼입니다.
아, 정말 선구안이
2-2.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꼼짝 못합니다. 루킹 삼진.
투수가 아주 좋은 공을 던졌죠. 타자가 꼼짝 못했습니다.
오늘 값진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나가게 된다면 앞으로 더 많은 승리를 얻을 거라 예상됩니다.
좋아. 근데 거기 그때 그 장사 보니까 거기 안 하다 보니까.
끝내겠습니다.
아, 거기서 왜 안 해? 아니 거기 예쁜 가방인데 보니까 장 거기
안 해? 씨가 맨날 얘는데.
아니야?
그래. 아우 그래. 어휴,
내 사람이 잘못 봤나?
나이 먹어. 아들내미. 아들. 민호.